현재 전북에 약하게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오락가락 비가 이어질 텐데요. 내일까지 서해안 지역에 많게는 70mm 이상, 그 밖에 나머지 지역엔 10에서 60mm 정도가 내리겠고요. 오후부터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넓은 비구름대가 전국 하늘을 뒤덮고 있는데요. 내일도 종일 흐리고 선선한 기운이 감돌겠습니다. 전주의 아침 기온 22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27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3도 정도 높겠지만 날이 흐려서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서해안 지역 대부분 20도로 웃돌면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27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3, 4도 정도 높겠습니다. 동부 지역도 완주 20도 등 20도 안팎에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25도에서 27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내일도 해상에서 돌풍과 벼락에 유의해야겠고요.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2m가 예상됩니다. 비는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며 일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띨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